연일 30도가 넘는 불볕더위에 열대야까지 나타나 밤낮으로 더위에 시달린 분들 많으실 겁니다. 그런데 도심에서 악취가 난다는 민원까지 더해지면서 시민들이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배윤주 기자입니다.
울산 지역은 7월 들어 낮 최고 기온이 30도를 넘는 날이 11일에 달했습니다. 연이은 찜통더위에 시민들은 양산과 손선풍기, 차가운 음료로 열기를 식혀보지만 역부족입니다.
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시원한 거 먹으러 가고 싶네요.
저도 지금 팥빙수 먹고 싶은데 팥빙수 먹어도 땀이 식지 않을 것 같은데.
폭염으로 불쾌지수가 높아진 가운데 밤낮으로 악취가 난다는 민원이 잇따르면서 시민들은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
너무 악취가 심해갖고 두통이 오고 숨을 쉬면 입안이 써요. 어젯밤에도 11시부터 계속 나더라고요. 집 안에서 마스크 쓰고 있었어요. 잠을 못 자겠어요.
6월 한 달간 가스 냄새나 고무 타는 냄새 등 악취가 난다는 민원은 울주군 38건, 남구 24건 등 86건에 달했고 7월 말까지 악취를 배출한 사업장 12곳이 행정처분을 받았습니다. 매년 반복되는 여름철 악취의 원인으로 전문가들은 고온다습한 날씨와 계절풍, 폐기물 처리업체와 화학공단이 밀집한 지역적 특성을 꼽습니다.
화학공장 안에 뭐 또 폐기물 회사도 있고 여러 가지 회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어울려서 한꺼번에 이렇게 날 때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그거는 우리 지역 특성이라고 생각을.
울산시는 공단에서 야간 단속을 하는 등 환경 순찰을 이어나갈 방침입니다. 하지만 폭염과 열대야에 이어 악취까지 더해진 여름철 삼중고에 시민들은 거리를 나서길 꺼리고 있습니다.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.